자, 오늘은 제가 세종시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대지 면적이 상당히 넓고 또, 어, 항공사진 드론 영상에 확인 가능하듯이 넓은 대지와 그리고 아담한 전원주택 단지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에요. 지금 외관 모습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신축된 저희 전원주택 매매 물건인데요. 세종시와 가깝고 음, 차량으로 대략적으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청주 가경동까지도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정말 입지 좋고 또한 도심과 가까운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넓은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이백팔십일 평이고요. 어, 도로 지분까지 포함한다면 대략적으로 한 삼백 평이 넘는, 어, 그런 토지 면적을, 어, 가지고 있고 연면적이 육십팔 평입니다. 지금 건축 면적이 육십팔 평, 단층으로 이루어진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에요. 단층으로 이루어진 전원주택 매매 물건인데, 아, 지하 주차장 면적도 있고 저희 주택 연면적이 오십삼 평입니다. 상당히 넓은 구조의 거실과 안방 그리고, 어, 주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전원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의뢰하신 가격도 정말 합리적으로 의뢰받은 상태입니다. 매매 의뢰하신 가격 오억 원에 의뢰를 받았는데요. 크게 절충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신축된 건물이기 때문에 상당히 돈도 많이 이렇게 투입이 되셨고 또한 주택 내부 상태라든지 외부 잘 관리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저희 주택 들어오시면 지하 주차장이 모습이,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어, 지하 벙커 주차장으로, 어, 차를 주차를 하시고 바로, 어, 저희 주택 입구로 들어오시면 되는 구조이고요. 이곳 궁현리가 청주 시내권과 또한 세종시 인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입지적으로 도심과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향도 상당히 좋죠. 지금 저희 주택이 거의 남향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어, 대지 면적이 상당히 넓고 대부분 이렇게 정원을 잔디밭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담한 텃밭도 위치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용한, 조용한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조용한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주택 바로 옆에 보시는 조그만 창고 아닌 뭐 작업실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어, 구조물도, 어, 지금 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여섯 평 정도 되는, 어, 작업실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창고 비슷한 개념의 건물도 있으니까 이곳에서도 상당히, 어, 쓰임새 있게 이용이 가능하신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드론 영상과 지금 현장 영상을 토대로 해서 저희 주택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어, 대략적으로 내역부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주 궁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고요. 대지 면적이 도로 지분까지 포함하면 삼백십 평 정도 되는 전원주택 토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면적 육십팔 평이지만 건물, 어, 주택 면적은 오십삼 평이고요. 나머지 열다섯 평은 지하 주차장으로 이루어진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에요.
어, 매매 의뢰하신 금액 오억 원인데 크게 절충이 될 것 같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렇게 정원도 잔디밭으로 깔끔하게 어, 마감을 하셨고 주택 내부도 크게 수리할 부분이 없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신축된 주택이기 때문에 크게 수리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그런 주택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럼 저희 주택 내부 모습 계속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주택 내부 모습 계속 설명 이어나갈게요. 어, 현관 앞에 이렇게 현관 전실 앞에가 썬룸 형태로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어, 샤시로 이렇게 통유리로 해 놓으신 모습을 보이고 계신데요. 뭐 어쨌든 난방 측면에서도 그렇고 전망 측면에서도 그렇고 상당히 유용한 공간으로 이렇게 어, 주택을 꾸며 놓으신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주택 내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대지 면적 뿐만이 아니라 건물 면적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현관 전실도 상당히 큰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오른편에 어, 지금 신발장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주택 내부 모습 계속 설명 이어나갈게요. 어, 주택을 들어서시자마자 아, 화장실이 위치했네요. 공용 화장실이 위치했는데 어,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된 화장실 모습 보실 수 있고, 어, 저희 주택이 신축된 지 이천이십일 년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입주하시더라도 크게 손볼 곳은 없습니다. 크게 손볼 곳 없는 상태로 관리를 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어, 거실이 상당히 넓죠. 어, 지금 연면적이 육십팔 평, 저희 주택이 어, 주택만 해서 오십삼 평이니까 주택 규모는 상당히 큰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보통 전원주택들이 복층 형태로 많이 하시는데 사실 복층을 크게 쓰시는 부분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인분께서도 복층보다는 이렇게 단층으로 상당히 넓게 주택을 신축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상당히 넓은 폭이 한 대략적으로 한 칠 미터 이상 되는 주택의 거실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도 상당히 좋죠. 저희 주택의 향이 남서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향도 상당히 좋은 주택 내부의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거실 상당히 넓고, 그리고 천장 부분에 이렇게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셨네요. 그래서 어, 들어오자마자 편백나무의 은은한 향이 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어, 주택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한편에 내부에 화목 보일러를 설치를 하셨습니다. 실내에 화목 보일러를 설치를 하셔가지고 어, 난방 면에서도 상당히 어, 좋은 도움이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썬룸. 자, 그럼 거실에서 저희 주택 어, 주방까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상당히 넓은 구조라는 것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주방 기역자형으로 상당히 넓은 싱크대 상부장과 하부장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보조 주방, 세탁실과 보조 주방이 위치해 있고요. 다용도실이 어, 두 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 상당히 넓은 평형의 어, 다용도실 어, 보실 수 있고요. 아, 제가 거실 모습까지 보여드렸는데 그러면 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은 거실 옆에 위치해 있고요. 어, 저희 방과 거실에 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방향도 남서향 배치로 햇빛도 상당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어, 방들이 한 곳에 이렇게 모여있는 구조예요. 뒤편에 작은 방 하나, 작은 방 모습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안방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네요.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드레스룸과 그리고 부부 화장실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부 화장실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는 어, 안방 화장실이고요. 주택이 상당히 넓어요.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오십삼 평으로 이루어진 단층 구조의 주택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대지가 상당히 넓죠. 이백팔십 평에 달하는 상당히 넓은 대지에 넓은 정원과 그리고 주차시설, 그리고 주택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저희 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의뢰하신 금액이 오억 원인데 뭐 크게 절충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주인분과 얘기했을 때 워낙 신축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신축된 주택이기 때문에 크게 절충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서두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세종시 인근에 위치한 세종시에서 차량으로 십오 분 이내의 거리, 또한 청주 가경동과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입지적으로 상당히 장점이 많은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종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전원주택에 관심들이 많으시고요. 또한 도심과 가까운 전원주택들을 많이 찾으시는데 그거에 걸맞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축된 지 얼마 안 됐고 또한 매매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고 넓은 대지를 가진 저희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도 저한테 세종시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많이들 문의를 하셨는데 어, 그거에 정말 적합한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보여지고요. 주인분의 사정상 매매로 의뢰하신 저희 세종시 인근에 위치한 청주 궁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어, 다른 전원주택이라든지 오늘 보신 전원주택에 관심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그럼 제가 현장에서 더욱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